제발 뿌리즙, 제발. 아우, 조개. 오늘 영상을 하나 업로드를 했는데 어, 대부분의 질문들이 뿌리즙을 어떻게 얻냐예요. 정답은 붉은 덤불이라고 채집을 하는 거고, 근데 지금은 별로 안 보이는 것 같고, 거기다가 지금 뿌리즙의 그 제작 순서가 있어요. 흰색 나무에서 원목 녹색 만드시고, 중급나무 녹색 만드시고, 그 다음이 뿌리즙이에요. 순서는. 근데 이게 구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또는 변경이 돼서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어 뿌리즙을 어떻게 얻어? 패치를 해주거나, 지금의 방법은 자, 오른쪽 보스 한 대라도 때리면은 이제 필드 보스 상자라고 우편으로 와요. 이렇게 오는데 여기서 나올 때가 있어요. 아셨죠? 그렇기 때문에 자기 서버에 보스 통제가 없다면은 저 한 대라도 때리, 때리면 안 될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무과금부터 가금러까지 이야기를 짧게 짧게 해볼게요. 무과금이라면은 세계지도 나오신 다음에 오마동굴 일 층, 그 다음에 여기서 구더기 또는 맹독나방. 어? 진아님 얘네는 쉬워요. 그러면은 정갈까지 이 단계. 다시 맵에서 세계지도. 아마 삼 점 삼 장비겠죠? 비천비고 일 층. 여기서 사냥도 하고 경험치도 받고 강화석까지. 거기다가 개꿀, 봉옥, 용옥까지. 그 다음 가금러분들 화면 보이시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봉인의 탑에서 봉인의 탑, 봉탑 일 층에서 혼자 잡으시면 돼요. 메뉴, 퀘스트, 서브 퀘스트, 은행골 말고 비천 내리시다 보면은 오마이골 정리 누르시면은 초록색 곡괭이를 줍니다. 이게 다 비슷한 이유가 또 있어요. 낚싯대도 그렇고 낫도 그렇고 활용을 해줘야겠죠. 생활 컨텐츠를 하실 거라면. 구독과 좋아요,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!